팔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는 구십 도이고 에이비와 비씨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꼭지점 에이씨에서 꼭지점 B를 지나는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, E라 하자. 다음 조건들이 성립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삼각형 에이디비의 이각을 동그라미 X라 하고 여기 구십 도면 동그라미하고 X 더한 게 구십 도니까 이거 평각에서 구십을 빼면 여기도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죠. 나머지 여기도 X일 수밖에 없습니다. 두 삼각형은 빗변 직각 한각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됩니다. 따라서 이 길이는 삼 센티미터, 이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. 자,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사다리꼴 넓이에서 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빼면 되겠습니다. 사다리꼴 넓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, 즉 이분의 사십구입니다. 여기서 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빼보겠습니다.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하면 육, 여기도 육 제곱센티미터가 되니까요. 십이 제곱센티미터를 빼면 되겠죠. 그럼 이분의 사십구에서 이분의 이십사를 빼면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분의 이십오 제곱센티미터입니다.